꼰대라는 건 뭐야? 우리가 고집할 때는 뭐야? 나 때문에, 나 때는, 야 우리 때는, 옛날에는, 야 엄마 때는, 아빠 때는 이랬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런 언어는 우리가 이제 싹 날려보내요. 오늘 이 시간에. 그거 쓰지 마요. 아이들한테는 쓰지 마요. 우리끼리는 괜찮아요. 우리끼리는 추억이 있는데 써야지. 그래서 그래도 추억이 좋은 건데. 자, 꼰대의 어원. 첫째는 영남 사투리인 꼰대기에서 나왔다는 주장. 번데기처럼 주름이 자글자글한 늙은이라는 뜻에서 꼰대기라고 부르다가 꼰대기, 꼰대, 꼰대로 되었다는 주장이다. 번데기가 쪼글쪼글하잖아요, 주름이.
내 얘기 조금만 들어준다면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한복판에 덩그러니 혼자 있진 않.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됐죠? 근데 우리는 명절 지나고 처음 봐. 그죠? 우리 어머님들 얼굴이 반짝반짝해.
잘 먹었어요.
잘 먹어서. <laughs> 맞아, 맞아. 아니 요즘 날씨가 시원해져서 좋죠? 이제 좀 살겠어. 아주 올 추석이 아주 전부친이라고 죽는 줄 알았네. 아주 어찌나 덥든지. 더웠죠?
네.
아, 정말 이제는 이제 날씨가 어제 그저께부터 좀 시원해져가지고 밤에 이제 이불을 좀 바꿨어. 여름 이불 까실까실해서 못 덮겠어. 추워서. 그래가지고 이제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그래도 나는 셋넷 셋넷 오늘도 어김없이 밤을 설치네. 그저께 밤도 어저께 밤 지나야 지나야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셋넷 셋넷 지나야 지나야 셋넷 내가 또 널 사랑했나봐. 한 번 더. 어쩌다가 우연히. 자, 어깨 한번 돌려봅시다. 어깨 한번 돌려. 아이고, 돌려, 돌려. 자, 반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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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자, 팔짱 끼고. 자, 오른.
쪽으로 쭉. 자, 5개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또 반대로. 아이고, 아이고. 어머, 우리 엄마들 허리가 다 좋아. 소리가 안 나네. 뽀득뽀득 소리가 나야 되는데 안 나네. 자, 앞으로, 앞으로 쭉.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한번 들어요. 들고 후 하고 내뱉어. 시작. 후. 자, 다시 한번 올리고 시작. 후. 그렇죠. 아이고, 어깨가 시원해지네. 그죠? 에야로 야로야 슬렁슬렁. 에야로 야로 어기 여차 뱃놀이 가잔다. 자, 박수. 아싸. 자, 웃으면서 웃으면서. 자, 어깨 힘차게 노져봅시다. 시작. 야로 으쌰. 반대로. 부딪히는 파도 소리 단잠을 깨우니 들려오는 노소리가 저량도 하구나. 준비. 에이야 영차. 반대로. 녹조 청강에 배를 띄우고 술렁술렁 노져라 달맞이 가잔다. 다같이 시작. 영차. 반대로. 아싸. 어기여차 힘을 주어 밧줄 감으며 숨통에다 보줄 달고 돌아오리라. 준비. 에이야 열시구. 아하. 자, 옆에 짝꿍 손 잡으세요. 손 잡아. 손 잡고. 그렇지. 자, 다리 또 들어. 손 꽉 잡았으니까 안 넘어질 거예요. 다리 꽉 잡고. 아니, 다리 잡지 말고 손 잡고. <laughs> 다리 들고. <laughs> 자, 준비. 놓고. 야로 야로. 좋다.
연평 바다에 조기를 잡아서 모진 풍랑 헤치면서 준비. 자, 앉지 마시고 이제 디스코 갈 거예요. 자, 허리 한번 돌려봅시다. 자, 미리서 준비 운동을 잘해야 허리를 안 다쳐요. 자, 갑자기 돌리면 또 허리가 끄뻑할 수가 있어. 그죠? 잘 돌아가지요? 자, <laughs> 자, 신나는 거 갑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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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이고, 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 오예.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술이 찾아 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술이 찾아 가야 해. 누가 이런 사람을 본 적 있나요? 나이 18세 이름. 아싸, 힘들어요. 아싸, 아싸. 자, 자, 자. 자, 준비. 가까이 다가와 향기만 주고서 후후. 차갑게 변해버린 사랑의 카멜레온. 설레는 가슴을 젖어놓고 떠나가는 카멜레온. 자, 큰 소리로 카멜레온. 한 번 더. 카멜레온. 나의 사랑, 사랑의 카멜레온. 카멜레온, 카멜레온. 나의 사랑, 사랑의 방랑자요. 자, 자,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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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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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기회는 한 번뿐이야.
얼씨구. 어디에서 바라도 백사는 느리지만 당신 하나쯤 행복하게 할 수 좋은 자 부러워하지 마. 소리 질러. 빗소리가 요란하잖아. 속이 꽉 찬 남자 99.9, 사랑도 99.9. 거짓없는 마음 하나로 당신만을 기다리잖아. 자, 아싸 들어갑니다. 아싸! 아싸! 얼씨구! 시원하자! 좋다! 자, 다리 움직이고. 꿈으로 가리면 지우개로 깨끗이 지워야 하니까. 아싸! 처음부터 너무 진한 그런 사랑을 쓴다면 지우개가 너무너무 어렵지 않아요. 사랑을 꿈으로 가득 찬 설레이는 이 가슴. 사랑을 쓰려거든 연필로 쓰세요. 오예 오예. 사랑을 쓰다가 쓰다가 틀리면 지우개로 깨끗이 지워야 하니까. 감사합니다. 마지막. 그녀와 함께 신나게 추던 잊지 못할 단발머리에 미소가 예뻤던. 기다리 기다리. 트위스트 추면서 빠져버렸던 터질 것만 같은 이 가슴. 다 같이 소리 질러. 한 번 더.